아, 왜 이렇게 눌렸어?
아까, 아까, 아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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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별이 니 거 다 먹고 왔잖아. 내 동생 건데. 응? <laughs> 왜? 니 거 다 먹고 왔잖아, 별이야. 이거 동생 먹는 거잖아. 옳지.
깎아, 깎아주세요.
옹심이도.
왜 그래?
아, 그렇게 시원하세요? 옹심이, 옹심이, 손? 손?
이거를 업데이트 해주시고, 그리고 중요한 그러면 모든 국내 서버는 다 열리는데 그 외국 서버는 다 돼요. 그래서 그걸 막으면 큰일 나요. <laughs> 걔들이 절대 안 막힌다 돼요. 그래서 혹시나 안 되면 그냥 그러면 비교적으로 더 많이 트래픽을 넘겨주는 거예요.
우유 먹자. 우유. 우유. 조금만 줘요. 옹심이도 우유. <laughs> 총알같이 뛰어가는다. 아, 왜 이렇게 눌렸어? <laughs> 어우. <laughs> 별이, 자, 띵동놀이 하면 엄마가 또 줄게. 이거 누르면 엄마고 이거는
엄마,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옳지! 천재야, 우리 별이. 눌러야지. 소리.
깎아, 깎아주세요.
그렇지. 옳지. 옹심이도 해봐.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엄마,
어, 별이야.
엄마,
응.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뭐?
엄마,
<laughs> 엄마. 응. 여기, 여기. 이거 눌러야지. 엄마가. 이거, 이거, 이거.
엄마,
<laughs> 아우, 귀여워. <laughs> 먹어, 먹어. 깎아주세요를 눌러야지, 별이야. <laughs> 콩을 쳐요? 응. 말을 해봐, 별이 엄마한테.
엄마,
응, 별이야.
엄마,
응, 별이야.
깎아, 깎아주세요.
알았어.
엄마.
응. 엄마 기다릴 거야. 엄마 기다릴게. 별이 할 수 있어. 별이가 말하면 엄마가 줄게. 할 수 있어.
<laughs> 속 터져서 안 되겠어. <laughs> 속 터져서 안 되겠어요? 알았어요. <laughs> 여기까지 하세요. 잘했어요. 옹심이! 옹심이도 오세요, 이리. 옹심이도 이리 오세요. 옹심이도 오세요. 언니 열공하는 거 봤지, 이몽심? 언니 멋있지? 그치?
다 마셨어? 다 마셨어?
<laughs> 이따 또 마셔. 괜찮아? <laughs> 내린다는 말을 안 하네. 별이 응가 못했어. 이따 밤에 나와야 돼. 아, 귀여워. 가자, 별이.
깎아, 깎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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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깎아주세요.
<laughs> 아이, 똑똑해.
아빠가 그걸 한번 찾아줄 것 같지? 안 찾아준다. 아빠는. 니는 스스로 해야 할 것이다. 엉심아, 엉심이? 엉심이? 쳐다본다. 봤어?
옹심이 이제 이름 알아.
아, 그래?
응. 옹심이, 옹심이 이러면 쳐다봐.
엉심이? 엉심이?
응. 별이 니 거 다 먹고 왔잖아. 내 동생 건데. 응? <laughs> 왜? 니 거 다 먹고 왔잖아, 별이야. 이거 동생 먹는 거잖아, 지금. 이것도 먹고 싶어? 한 입 먹어봐. 가져가지 말고. 가져가지 말아야지. 동생 거잖아. 아, <laughs> 그런 눈으로 쳐다봐. 별이 다 먹었죠? 응. 다 먹었어요. 아, 진짜. 응. 다 먹었어요, 옹심이. 아이고, 착해요.
뭐 다 먹은 걸 왜, 아니 이걸 왜 그러는 거예요? 다 먹은 거를? 빈 봉지를? 엄마, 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혼자 승질이야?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 승질머리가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저기요, 별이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혼자 승질 내세요? 고약하시네, 승질머리가. 아니, 이거 뭐라고. 엄마, 엄마. 똑같기는 왜 타요? <laughs> 갑자기요. 똥배가 많이 나오셨는데요? <laughs> 똥배살이 접혀요. <laughs> 버리자 이제 별이야. 그만 갖고 놀아. 버리자. 버리고 산책을 나갔다 올까요? 아이 착해요. 아그 착해요 우리 별이.
안 자냐, 별이야? 내 집 아니야.
닦아, 닦아주세요.
옹심이 들고 눌러. 별이도 눌러야지. 아니, 별이 기다려. 응, 별이. 아구 이뻐요. 또 눌러, 별이. 깎아달라고 해. 여기 있네. 눌러야지. 이거 눌러야지. 아니, 요거 눌러야지, 요거. 버튼. 옳지. 별이 이거 눌러. 옳지. 자, 별이. 별이? 응.
닦아, 닦아주세요. 닦아, 닦아주세요. 닦아, 닦아주세요.
옹심이도 누르고 싶어. 아이, 잘했어요. 자, 별이. 아구, 잘했어요.
닦아, 닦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깎아주세요.
잘했어요. 뭐해, 별이? 아, 진짜. 별이. <laughs> 뭐해, 니네. 전화가 살린 줄 알아, 너. 이거 왜 훔쳐가? 어, 혼날라고.